요리연구가 대령 숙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쪽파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좀 유명한데 이 쪽파김치 때문에 고기를 많이 먹게 되는 유명한 집 쪽파김치. 간단하지만 요거 때문에 매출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쪽파김치를 아주 맛깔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재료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쪽파는 이렇게 세척 후 물기를 많이 빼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사과예요. 사과를 이 용량대로 믹서기에다가 곱게 갈아 놓은 겁니다. 그리고 통깨, 그리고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인데 약간 매운맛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고기를 드실 때 느끼함을 조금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까나리 액젓, 그 다음에 새우젓인데 새우젓 중국산을 제가 써봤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올리고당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올리고당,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그리고 조미료예요. 미원. 자, 그러면 바로 쪽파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양념 만들어서 쪽파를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자, 믹싱볼에 이렇게 재료를 넣어놨거든요. 고춧가루만 빼놓고 넣어놨어요. 왜냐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분말이나 이런 게 잘 풀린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는 게 전체적으로 양념이 잘 어우러지거든요. 근데 제가 깜빡하고 요 설탕을 빼먹었습니다. 네, 설탕까지 넣어주시고, 여기 분말들이 잘 풀리도록 우선 거품기로 잘 저어주세요. 요거는 쪽파도 되고 대파도 되고 양파김치까지 같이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풀렸다면 여기에 준비해둔 고춧가루를 마저 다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파나 쪽파 같은 경우는 지금 안 절이고 사용하기 때문에 물이 조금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루 정도 지났을 때 잘 뒤집어서 한번 섞어주시고 그리고 숙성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쪽파의 양념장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죠. 예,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바로 준비해둔 쪽파를 이용해서 담고 그 밀폐용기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는 묻혀가지고 양념을 밀폐용기에다가 이렇게 담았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날씨는 한 상온에서 한 이틀 정도, 예, 집 안에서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서 넣어주시거나, 김치냉장고를 사용하실 때는 익힘 버튼을 누르면 하루만 해도, 예, 맛깔스럽게 숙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 정도 지나면 이 친구가 지금 물이 좀 생길 거예요, 많이. 그러면 한 번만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다시 보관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